여기 엄청 예쁘게 나오네.
꽃가루를 날리는 게 아니라 털가루를 날리는 거야.
아, 귀여워.
이게 내어주고 교수님 라면을 먹었어.
어머.
So sweet, so sweet하지. 그래서 그 간호사가 "헉, 교수님 하나 더 드셔도 돼요."
유진아, 말하지 마. 안 되겠어. 얘 지금 네 소리 듣고 지금 발동을 한다.
계속
파미, 파미, 파미. 파미. 어, 파미. 파미. 어, 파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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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미. 응. 아, 진짜 작다. 이렇게 작은지 몰랐네. 네.
띄워주시고 안약을 넣어주셔야 돼요.
첫날은 안약을 넣고 그랬는데 애가 눈을 안 떠가지고.
이름 못 뜨죠. 이건 인위적으로 저희가 해줘야 되는 거예요, 사람.
아이고, 불쌍해. 응, 미안.
아, 귀여워.
응, 먹자. 안 먹어? 먹어야지.
어, 나오고 싶어. 나오고 싶어.
잡숫게를 어떻게 해놔? 나도 나가야 되는데 지금.
아이, 귀여워.
뭘 해놓으면 되는데?
엄마, 얘 나온다. 어, 이게 기침했죠. 어이, 콩고기 한다. 콩고기 한다.
자꾸 손을 갖다가 물어. 응, 응, 응. 도망간다, 그지? 진짜 도망가네. 밤이야, 송이는 너한테 관심 없어. 너한테 관심 없대. 밤이 봐, 밤이 봐.
급해 죽겠는데. 이렇게 바로 세우면 기도로 넘어갈 리가 없지. 발버둥 안 치잖아.
음.
아이, 시원해. 시원해요. 목욕 아직 하면 안 되는데.
그니까.
똥이 묻어 살쪘어. bubble bath 했어요. 따뜻해. 응, 따뜻해. 아이, 따뜻해요.
애기 얼굴 안 비쳐?
응.
대답하는 거 아니야?
이게 바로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법.
중동마.
중독마. 유라, 너희 어머님한테는 안 그런다 했지?
음. 왜 너만 싫어하는 거야?
근데 왜 우리한테만 이래?
파악한다.
귀여워.
이거 아니에요, 아주.
아, 이렇게까지 버텼으니.
아이고, 착해. 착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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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까.
하여튼,
아이고, 눈 다 떴네. 눈 다 떴네.
하여튼 잘 먹이시고 닦아주시고.
근데 우유를 한 두 번밖에 안 먹어요. 자꾸 밀어내.
조금 더 먹어야 돼.
그렇죠.
응, 조금씩이라도 조금씩 자주가 낫죠. 한꺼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도. 그것도 이제 힘이 붙으면 더 많이 먹게 돼요. 먹는 것도.
네.
빨리 힘을 붙여줘야 돼. 변은 어때요?
변은 묽어요.
묽어요?
네. 원래 분유 먹으면 묽어요?
그럴 수 있죠.
오늘도 자꾸만 이거 해주세요.
예, 예, 예.
음,
해주는데 지가 하고 싶을 때는 하지 또 안 해요.
음. 그래도 뭐 자기가 쌀 수만 있으면, 그러면 뭐, 음,
이렇게. 예, 예, 잘 싸요. 그래서 쌀 때마다 제가 따뜻한 물로 해주거든요. 그지? 그지, 그지, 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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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늘었죠?
300g.
엄청 늘었네.
보름 정도, 보름 정도. 아직 접종은 안
어.
음.
하고.
좀 많이 먹었나 보네요.
그리고 아, 우유만 먹을 때는 안
네.
아이고,
먹으려고 해서 너무 애를 썼는데요.
물어. 아이고.
건사료로 먹어요.
알았어, 알았어. 물지 마, 물지 마, 물지 마. 아파, 아파, 아파.
아이고,
아파.
잘 키우셨네. 살리셨네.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살리셨어.
아유. 그리고 약간 코를 킁킁 하는데 계속.
얘네들이 호흡기는 좀 달고 오는 게 있어요.
예. 음.
그러니까 얘네들이 호흡기 질환이 허피스, 뭐 칼리시 해가지고 이게 치명적이지는 않은데 눈까지 염증 생기게 하고 이거는 살면서 좀 이겨내야 돼.
예. 예. 음.
심할 경우에 약도 먹는데 그럴 필요까지는 없고 잘 먹이시고 하시면 될 거예요.
네.
아우, 배는 빵빵해.
우리 송이 태어났어.
<laughs> 배가 빵.
안양 오페라 하나 주세요.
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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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이 착하다. 알겠습니다.
오, 칫솔 잘하네.
이제 3주 간격이거든요.
다 보여.
네.
3주에 오시면 되고요.
네.
네.